이런 식으로 날이 더워지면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벌레입니다. 예, 오늘은 그 벌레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예, 개미, 진딧물이랑 개미 공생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예, 개미, 예, 개미를 퇴치해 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 개미를 근본적으로 잡으려면은 개미 집을 박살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박살내면서 여왕개미, 예, 여왕개미를 잡아야 개미가 안 나오는데요. 여왕개미를 잡기 위해 오늘은 이걸 준비했습니다. 영진팜에서 만든 엔트다운이라는 약이고, 예, 밑에 써있는 대로 연쇄살충으로 여왕개미까지 박멸시키는 과립형 개미 살충제입니다. 영진팜에서 만든 엔트다운, 예, 이거는 써있는 대로 개미 과립형 삼십 그램짜리 개미 살충제고요. 연쇄살충으로 여왕개미까지 잡을 수 있는 개미 퇴치제입니다. 뚜껑을 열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에 내용물은 이런 식으로 꼭 커피가루 같이 생겼는데요. 예, 개미가 좋아하는 성분만 담았다고 합니다. 들어간 성분은 꿀이랑 콩가루, 옥수수 전분, 감자, 어분, 이제 곡식류, 당류 성분을 담아서 만든 제품이고, 먹을 수밖에 없는 성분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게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 보면은 이 영진팜 엔트다운은 피드라메틸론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연쇄살충이 가능한 제품인데요. 이제 개미 이제 산소와 에너지 공급이 중단돼서 서서히 죽이는 성분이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개미가 여기 벽면을 타고 이런 식으로 쭉 이동을 하는데, 여기 다니는 길목에다가 뿌려주면은 끝입니다. 예, 이쪽에도 많거든요. 이 코너에도, 이 코너 쪽에도 이런 식으로 한번 뿌릴 때 이에서 삼 그램 정도 뿌려주면 되고요. 간격은 오십 센티미터에 하나씩 뿌려주면 됩니다. 예, 여기도 하나. 이렇게 떼를 지어서 같이 다니는 것들은 사는 집이 한 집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결국엔 같은 집 한 식구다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예, 그래가지고 다니는 골목에다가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에서 삼 그램씩 줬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예, 벌써부터 보이죠? 냄새 맡고, 예, 개미가 좋아하는 성분, 꿀, 옥수수, 뭐 감자, 어분, 어, 곡식류의 당분이 들어간 이 성분, 이 그런 성분을 담아가지고 만든 제품이다 보니까, 예, 빠른 시간 내에 개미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이 개미들은 그 자리에서 먹는 경우도 있지만 이 곡식들을 결국엔 집 안에 차곡차곡 쌓아서 같이 먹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이걸 다 이제 발견하고 친구들을 부르고 같이 옮길 것 같습니다. 예, 보이시죠, 개미? 이 개미가 정말 많아요. 얘네를 이제 가장 쉽게 죽이는 방법, 여기 이런 데 있죠. 살충제, 개미 살충제를 싹 뿌리면은 바로 다 죽거든요. 근데 그거는 눈에 있는 개미만 잡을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이 개미보다 개미굴 안에 개미가 엄청 많을 거예요. 그 개미까지 잡으려면은 여기 보이죠? 지금 이 뿌려놓은 이 갈색 가루, 이 가루를 집에다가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일개미들이 이걸 집에 가지고 가는 잡을 수 있습니다. 가져가죠? 가져갑니다.
이거를 가져가고 있잖아요, 지금. 저거를 가져가서 집에 들어갔습니다. 여기 안에가 얘네 집인 것 같아요. 확실히 방금 저 가지고 들어가는 거 봤고요. 이 집 안에 여기가 보면은 이 경계석인데 이 경계석 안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까지는 약을 뿌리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가져가기만 하면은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가져가서 먹는 과정을 거쳐 이제 살충까지 가기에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제 효과가 굉장히 빠른 게 개미 퇴치에 있어서는 오히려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이 개미들이 자기 집에 다 가져가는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여왕개미까지 잡아야 확실히 개미집까지 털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여왕개미가 죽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알이 나오고 그 알에서 개미 새끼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지금 이 눈에 보이는 이 백 마리 잡는 것보다 여왕개미 한 마리 잡는 것이 박멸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여왕개미까지 전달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약의 살충 효과가 굉장히 빠르면은 전달되기 전에 개미가 죽어서 약이 서서히 죽이는 히드라메틸론 성분으로 여왕개미까지 잡는 방법입니다. 뿌려주는 장소는 그냥 개미 나오는 곳엔 다 뿌려주시면 됩니다. 확실히 개미가 좋아하는 성분만 담았다고 해서 그런지 예, 엄청 많이 왔어요. 또 가져가죠? 보이시죠? 가져가는 거. 가져갑니다. 가져갑니다. 예, 들어갔어요. 계속해서 이거를 나르고 있거든요. 나르면 나를수록 성공할 확률이 높고, 이 개미가 좋아하는 성분만 담았대요. 근데 그걸 먹으면 개미는 또 죽고, 확실히 편하네요. 개미 다니는 길목에다가 뿌려놓으면은 알아서 먹고 알아서 자멸하니까 굉장히 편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한 수저만 뿌렸을 뿐인데 인기가 엄청 많습니다. 예, 또 가지고 갑니다. 예, 들어갔죠? 예, 또 가져가죠? 들어가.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뿌려놨고, 이제 이 효과를 확실히 보려면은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예, 가져가는 시간, 집에서 먹는 시간. 예, 그래가지고 일주일 이상이 걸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예, 우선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 개미가 많이 사라졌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예, 뿌려준 지 한 네 시간 됐는데, 예, 여기는 지금부터 먹기 시작하고, 이거 이쪽은 다 먹었습니다. 예, 네 시간 정도 지났는데 다 사라졌어요. 여기 가져가고 있네요. 아까 이만큼을 똑같이 여기다가도 줬거든? 여기다가 지금 없어졌어.
맛있나
근데 여기 보여? 핸드폰으로 봐봐. 싹 다 사라졌어. 예, 뿌려준 지 네 시간 만에 이쪽은 다 먹었고요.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재를 사용한 지 하루 정도 지났거든요. 예, 어제 여기 뿌려줬던 데 있죠? 예, 이제 여기 약이 싹 다 사라졌습니다. 예, 그리고 어제 이쪽 많았잖아요. 예, 여기도 개미가 없, 없고 먹이도 없고, 예, 보면은 신기할 정도로 그 많던 개미가 다 사라졌습니다. 하루 지났고요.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뭐 기어다니는 거 한 마리는 보이는데 어제에 비하면은 없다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신기하게 하루 만에 효과가 보이고 우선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번보다는 확실히 어, 다, 걸어다니는 이제 돌아다니는 개체수가 줄긴 줄었는데 지금도 눈에 좀 보여서 조금 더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수저씩. 지금 사용한 지 한 오 일 정도가 지났습니다. 그 많던 개미가 예, 눈에 안 보입니다. 여기 중간중간에 제가 계속 더 계속 뿌려줬었고요. 이제 과립형이다 보니까 먹이를 가져가서 천천히 나눠 먹는 그런 식으로 개미들이 먹이를 먹어가지고 스프레이형보다는 확실히 느립니다. 그 대신 개미가 이렇게 뿌리기만 하면은 천천히 퇴치가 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스프레이보다는 더 개미 굴에 깊숙이 침투해가지고 결과론적으로는 더 많은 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개미가 보이는 곳에만 살살 뿌려놓기만 하면은 개미가 알아서 먹고 알아서 퇴치가 가능하니 편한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